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꾸야티비 꾸야입니다. 자, 아까 인사드렸는데, 자, 저는 이렇게 촬영 지금 나왔고요. 촬영을 나왔고, 360도로 오늘 제가 한 곳으로만 찍으면 뭐 시청자분들께서 원하시는 부분을 제가 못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360도로 보고 싶은 곳을 보시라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비가 와가지고 지금 날씨가, 그러니까 바닥이 조금 축축하게 살짝 젖어는 있는데요. 그래도 많이 말랐네요. 지금 필리핀이 매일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영상을 찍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고요. 여기는 이제 아누나스고 코리안타운 쪽을 보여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네. 이제 관광객분들은 반대로 들어오실 건데, 지금 촬영하는 시점은 저는 이제 아누나스라고 요 다리를 건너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대충 어딘지 찾으시면 오셔서, 아, 이 영상에서는 여기였었지, 그러면 이쪽 길로 가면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찾아오시기에는 쉬우실 거예요. 코리안타운이 뭐 넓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일자로 돼 있어서 알기는 쉬우시고요. 요 다리를 기점으로 끝나는 지점부터 이제 코리안타운 시작이라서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이제 360도 영상을 찍음으로써 시청자분들도 이제 돌려가면서 좀 더 생동감 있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영상을 360도로 찍고 있습니다. 자, 360도 보는 방법은 화면에서 핸드폰을 이리저리 움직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화면을 터치해서 드래그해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셔도 화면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가 코리안타운 시작 부분입니다. 시작 부분이고 여기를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의 관광객분들은 이 끝쪽까지는 잘 안 오실 거예요. 거의 다 안 오시고 좀 앞쪽으로 많이 가실 건데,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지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관광객들이 안 보이는 게 정상이고요. 더 가서는 이제 관광객들이 좀 있으셔야 되는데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관광객은 아니고 인사하고 모양새 차림을 보니 여기 사는 사람인 것 같고, 그리고 보시면 왼쪽에 카카오 피자가 있고요. 2층에 이리아이리아 숯불갈비 있고, 또 아임마트도 있고요. 오른쪽에 탐나초밥 여기 맛있습니다. 여기 탐나초밥 맛있고요. 그리고 또 육개장 보이고, 저기 오른쪽에 대나무집, 저기 염소탕 진짜 맛있거든요. 염소탕 추천합니다. 염소탕 추천. 근데 지금 가게 앞에 차들이 없네요. 그죠? 많이 없습니다. 야, 이거 관광객이 없다라는 뜻인데, 그죠?
길거리에도 보면은 관광객들이 없습니다. 길거리에도. 야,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 오후 시간대인데, 야, 이 정도 관광객이 없나? 아, 이건 너무 없는 건데, 진짜로. 심각하게 없는데요? 야, 이거 큰일이네. 거의 전멸이지 않습니까? 식당들 앞에 차들이 없어요. 차들이. 오호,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야, 이거 심각하게 없는데요, 진짜로? 심각하게. 일단 지금 제가 직진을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왼쪽에도 싱싱마트가 있고요. 거의 한국 분위기죠. 한국 간판이 많이 보여서 <laughs> 거의 한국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국 분위기. 야, 진짜 없는데. 이거 심각한데? 야, 너무 심각한데요, 이 정도면? 오호호호호. 호호호. 큰일입니다. 정스키친, 왼쪽에 정스키친이라고 보이는데 저기도 좀 괜찮은 데인데 손님이 없어요. 요번에 다래정도 새로 생겼고, 화면을 돌려보시면 이제 다래정도 왼쪽에 보이고요. 오른쪽에 마사지 샵에도 차가 없네요. 원래 관광객이 많으면 마사지 샵에도 그 앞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저런 밴 종류가 많이 다녀야 되거든요. 손님을 싣고 있으니까. 오호. 근데 없는 거 보니 사람이 진짜 없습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자, 오른쪽에 졸리비 보이시고요. 왼쪽에 버거킹이고요. 와, 코리안타운 지금 심각한데요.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코리안타운 지나서 워킹 스트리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사람 없네. 근데 날씨가 좀 많이 흐리긴 하다. 이거 비 오면은 바로 내려가지고 카메라 빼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워킹 쪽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360도니까 보고 싶은 지역을 좀 보실 수 있게 워킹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보면 몇 시냐면요. 자, 시계를 좀 보도록 할게요. 한국 시간 4시 12분이거든요. 필리핀 시간 3시 12분이고요. 그러면 지금 차가 워킹 안으로는 못 들어가요. 지금 조금 늦어서. 난 그래도 주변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을. 오늘 주말인데 차가 많이 없네요. 주말인데 차가 많이 없고. 또 이렇게 워킹 가는 길에 보면 오른쪽에 나이스 마트라고 있거든요. 나이스 마트. 아임 나이스 마트. 저기도 한국 마트입니다. 한국 마트고요. 아, 그리고 R&B라는 데가 있어요. 이게 라이브 밴드 하는 곳인데 그곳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코리안타운에서 오셔갖고 이제 워킹 쪽으로 가시다 보면 보일 겁니다. 오른쪽에 R&B라고 건물 모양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가는 길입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화면상 조금 멀리 있는데 오른쪽에 지금 양평해장국이라고 간판 보이시나요? 그 뒤에 파란색 R&B라고 영어로 써 있습니다. 저기가 R&B고요. 저기가 이제 라이브 밴드 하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술 한잔 드시면서 라이브 밴드 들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은근히 관광객분들이 많이 가시는 곳이기도 해요. 여기를 지나서 워킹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마 360도 카메라라서 여기저기 돌려가면서 보시기는 편할 거예요. 일단 워킹 쪽으로 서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자전거에서 뭐 파는 애들이 저렇게 다니거든요. 일단은 천천히 갈게요. 어차피 저는 영상을 찍으러 온 거기 때문에 굳이 빨리 갈 필요 없습니다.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자, 오른쪽에 클락톤 호텔이고요. 저희 영상, 그러니까 제가 라이브 방송에 클락톤 호텔에 예약하셨다는 분이 계신데 여기거든요. 시설이 너무 안 좋아요. 한국 사람이 안 가는 곳입니다. 웬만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저 클락톤 호텔은 절대 가지 마세요. 시설이 너무 안 좋고 관리가 잘 안 돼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이제 클락 들어갈 수 있는 중간 게이트고요. 중간 게이트를 지나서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워킹까지. 날씨가 흐린데 지금 비만 안 왔으면 좋겠어요. 비 오면 영상을 지금 또 못 찍거든요. 지금 비가 와서 계속 영상을 찍는 게 delay가 되고 있어서 지금 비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빠른 시간에 좀 찍고 있는데 비 때문에. 오른쪽에 상단에 카이 호텔이라고 간판이 지금 안 켜져 있긴 한데 보이시나요? 노란색이랑 흰색이랑 약간 진한 회색이라고 해야 되냐? 되나요? 저게 카이 호텔입니다. 저 호텔도 옛날에는 약간 좀 인지도가 있었고 지금 다시 영업을 재개를 했어요. 재개를 해서 뭐 안에 보수공사도 많이 했다니까. 그리고 제가 저 카이 호텔은 조만간 제가 가격을 쇼부를 봐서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 가격을 최대한 싸게 예약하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지나서 가고요. 자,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곳이 워킹 가는 길이고요. 아이고, 시동이 안 걸리나 봐요. <laughs> 시동이 안 걸려서 밀어가지고 거네요. 밀어가지고. <laughs> 일단은 여기를 지나가고요. <laughs> 그리고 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나빠들이 보일 거예요. 나빠. 이렇게 보면은 의자에 여자애들이 앉아있는 데가 나빠거든요. 여기를 지나고요.
가필드를 지나서 오른쪽에 가필즈 고양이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가 나빠입니다. 여기 워킹 나빠는 아니고 일반 나빠. 오른쪽에, 여기도 오른쪽에 바라고 써있죠. 간판에도 캔디바. 캔디바는 정말 오래된 바고, 이렇게 앉아있는 데가 나빠고요. 여기는 솔직히 한국 사람 스타일은 없으실 거예요. 여기를 지나시고 워킹 입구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에 또 나빠가 있어요. 거기가 그나마 방금 보셨던 여기보다는 퀄리티가 조금은 더 나아요. 조금, 많이는 아니고요. <laughs> 조금 더 낫고, 일단 워킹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루이스 호텔 지나고요. 지금 이 호텔도 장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손님이 없는 것 같아요. 루이스 호텔 방금 지났고요. 궁금해 하시는 ABC 호텔도 지나가니까요. ABC 호텔도 지나갑니다. ABC 호텔은 가격은 좀 있는데 그래도 퀄리티는 나쁘진 않아요. 네, 다른 나라의 호텔에 비해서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가격 대비. 가격이 워낙 비싸서 ABC도. 자, 오른쪽에 보이시나요? 오른쪽에 좀 안쪽으로 있는 높이 위에 지붕이 있는 쪽, 그쪽이 ABC 호텔이거든요. 루프탑이고, 루프탑에 아쿠아라고 이제 수영장이랑 디제잉을 해주는 데거든요. 루프탑 디제잉하고 술을 드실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입구는 오른쪽에 약간 석상같이 돼 있는 건물 있죠? 오른쪽. 여기가 ABC입니다. 여기 보시면 1층에도 간판이 있고요. ABC라고 써있죠? 검은색이랑. 여기 오른쪽에 ABC입니다. ABC. 이게 ABC 호텔이고요. 그리고 지나시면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왼쪽에 지프니 터미널을 지나가게 될 겁니다. 지프니 터미널. 일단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프니 터미널이요. 요거를 지나시면 이제 워킹의 시작 부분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아가씨 이렇게 세워줬으면 손이라도 들어주는 센스를 좀 발휘했으면 참 좋았을 건데. <laughs> 그죠? 저 왼쪽에 지금 지프니가 서 있죠? 정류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류장이 아니라 뭐라 그러죠? 이거 종점? 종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렇게 과일 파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환전을 하실 때는 여기 보면 오른쪽에 환전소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하시고, 근데 달러로 갖고 와갖고 환전을 하실 때 보통 저희가 정보 같은 데 얻는 데가 있는데 그 부분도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환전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는 데서 받으시는 게 더 좋으니까요. 이익이니까. 여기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고요. 워킹까지는 조금 저기 졸리비, 왼쪽에 졸리비 보이시나요? 간판? 약간 벌꿀에 이렇게 그 뭐죠? 셰프 모자같이 쓴 거? 저게 졸리비고요. 저거를 지나서 이제 오른쪽에 보면 나빠가 이제 하나씩 보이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거의 다 와 갑니다. 워킹에. 아, 그래도 오늘 워킹 쪽으로 지나가는 차가 많네요. 관광객들이 많이 안 보이긴 하는데 이쪽에서는 솔직히 관광객이 많이 보이진 않으실 거고요. 워킹 쪽으로 들어가야지 되는데 아마 들어가도 크게 뭐 많지. 아이고 아저씨, 그 고추만 그렇게 가리고 가시면 <laughs> 야, 영상 또 대박 하나 건졌네. 야, 옷으로 나 옷 입은 줄 알았어. 순간 깜짝 놀랐네 진짜. 옷 입은 줄 알았네. 개 깜짝 놀랐네. 아, 나 또 한 건 해버렸네 저 아저씨 한 건. 자, 오른쪽에 나빠고요. 오른쪽에 나빠 보이시나요? 문 닫은 데도 지금 많고요. 이렇게 SS 나빠 보이고 소야 나빠 보이고요. 나빠는 거리가 좀 짧아요. 짧기 때문에 여기를 지나시고 오른쪽에 스카이트랙이 요번에 새로 공사를 해서 새롭게 오픈을 했고, 저기 정면이 워킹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거리인데 지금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아직 들어가네요. 다행입니다. 여기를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후 시간인데도 보이시죠? 사람이 많이 없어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이게 조금, 야, 아유, 저기 앞에 막혔네요. 저기 앞에 막혔고, 보시다시피 지금 없어요, 관광객이. 저기 앞에도 보면 약간 외국인들 같은데 외국인들만 보이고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길이 막혀가지고 트라이만 지나갈 수 있고요. 저는 밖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국인이 많지는 않습니다. 오른쪽에 코코모스에도 보시면 외국인들만 많고 한국인은 그닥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중간길이고요. 차가 나갈 수 있는. 공사를 하고 있어갖고 차가 못 들어가네요, 안에까지. 이 새끼. 자, 그리고 일로 가시면 제가 알려드리면 또 시크릿 가든이라는 술집이 있어요. 거기도 관광객들이 좀 가시는 편이거든요. 자, 워킹의 중간 골목으로 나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로 제가 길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킹 중간 골목으로 나오셔서 바로 웨스턴 유니온이라는 노란색 간판 보이시죠? 저기서 좌회전을 하시면 시크릿 가든이라는 노래 부를 수 있고 약간 소주 펍 같은 느낌이에요. 소주 펍 느낌? 소주 펍 느낌입니다. 이렇게 좌회전을 하셔서 조금만 가다 보시면 있습니다. 저기 간판 보이시나요? 약간 전기줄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왼쪽으로 노래방 시크릿 가든이라고 써 있고요. 2층은 노래방이고 1층은 이제 술 마시면서 노래 같이 홀에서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여기가 시크릿 가든입니다. 시크릿 가든. 왼쪽으로 보이시죠? 여기가 시크릿 가든이에요.
그리고 원래 워킹 쪽으로 들어가야지 지금 좀 많은 걸 볼 수 있는데 워킹 쪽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좀 못 보여드리는 점이 좀 아쉽네요. 일단은 저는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스테이크 맛있는 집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가격 대비 스테이크가 괜찮은 집이 하나 있어요. 스위스 샬럿이라고 그 집이 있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 제가 차가 한 바퀴 돌아야 돼서 조금만 영상 지루하더라도 좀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웬만하면은 영상을 안 끊고 360도라서 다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니까 지루하시더라도 한 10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한 바퀴 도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너무 다행입니다. 비가 안 와서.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입니다. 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돌아서 스위스 샬럿이라는, 아, 저기 보이시나요? 펜트하우스 호텔이라고 보이시죠? 오른쪽에 위에. 근데 저기가 예전에는 한국 손님이 꽤 가셨는데 지금은 많이 가는 편은 아니에요. 저기도 호텔이고요. 지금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지나가면서 볼게요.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도 옛날에 많이 갔었는데 한국 분들이 꽤 가셨었거든요. 초반에 생겼을 때. 근데 요즘에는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여기 돌아서 나가고요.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아닙니다. 펜트하우스는 다른 건물이고요. 아, 그러면 스위스 샬럿을 못 가겠다. 일단은 가다가 보면은 보이거든요. 편의점 옆에 입구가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호텔인데 영업을 하겠죠? 뭐 망한 것 같진 않은데, 그죠? 일단 이렇게 돌아서 여기면 어디냐면 여기가 아까 저기서 우회전하면 아까 저희가 돌아 나왔던 워킹스트리트 중간 골목이거든요. 중간 골목이고요. 근데 지금 제가 거꾸로 돌아서 오는 거고요. 예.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아, 근데 여기 보면 스위스 샬럿이라고 호텔 and 레스토랑이라고 왼쪽에 보이세요? 벽에 써져 있거든요. 그리고, 아, 장사하네요. 펜트하우스도 장사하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 골목 방금 보이시죠? 요 골목에서 아까 직진을 했지만 우회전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 뒷골목이거든요. 뒷골목. 여기서 바로 좌회전. 좌회전 하시면 스위스 샬럿이라고 식당이 있어요. 보이시죠? 호텔 and 레스토랑 보이시죠? 여기거든요. 여기가 스테이크가 텐더리언 스테이크가 정말 맛있어요. 텐더리언. 여기서 꼭 드셔보세요. 가격 대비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센트럴 파크. 일단은 제가 돌아가면서 화면을 돌려보시면 보이시거든요. 근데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센트럴 파크 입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럴 파크 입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큰 건물이 센트럴 파크예요. 화면을 위로 돌려서 보이시면 보이실 거거든요. 여기가 돌면 이렇게 바로 못 찾으시겠으면은 트로픽스라고 정면에 보이시죠? 여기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오른쪽에 센트럴 파크 건물입니다. 센트럴 파크 건물. 여기가 센트럴 파크입니다. 위쪽으로 올려보시면 보이시고요. 제가 이제 좌회전하고 우회전해갖고 나갈 건데, 그때 나가시면서 이 건물을 기점으로 보고 계시면 보이실 거예요. 위에 상부 부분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하고, 자, 좌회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스베가스 보이고, 여기서 좌회전 한번 할게요. 해운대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해운대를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골목길에 있는데 제가 말로 설명을 쉽게 드릴게요. 아까 스카이트락이라는 건물 제가 화면에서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 건물 오른쪽으로 해서 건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보이거든요. 쭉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직진하시면 해운대라는 곳이 보입니다. 아, 그래도 관광객이 조금 보이네요. 나쁜 편은 아닌데, 그래도 주말치고는 진짜 너무 없기는 해. 주말치고는 너무 없고. 그 골목으로 쭉 들어오시면 앞에 지금 막혀있는 이 골목이거든요. 이렇게 전 좌회전을 하는데 지금 화면을 뒤로 돌려서 보시면 이 골목이 스카이트락이라는 그 골목길이에요. 쭉 직진하시면 이렇게 정면에 해운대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해운대라는 간판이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피싱하기 좋은 가게들입니다. 피싱하기 좋은 가게. 여기 해운대도 이제 새벽 시간에 오비들이 많이 옵니다. 새벽 시간에 오비들 많이 오고요. 자, 저는 요렇게 또 한 바퀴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뭐 근데 해운대까지만 보통들 오시고 관광객들 분께서는 여기까지 뭐 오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자, 애기가 탄 트라이시칼이 지나가니까 애기들이 탄 교통수단은 안내란다. 양보를 꼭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애기들은 소중하니까요. 쟤는 입에서 뭐를 피고 있는데 뭐지? 아, 전자담배를 따로 피는 거구나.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밤이라는 곳이 뭐 생겼네요, 새로. 뭐 생겼습니다. 여기도 뭐 포장마차 같은 게 생겼네요. 포장마차 같은 게. 자, 여기서 또 우회전을 하면은 스타킹이라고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이렇게 보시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어느 기점에서 아까 워킹 스트리트라는 기점 아시죠? 그리고 제가 아까 스카이트락이라는 기점 알려드렸잖아요. 거기부터 생각을 하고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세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스타킹이라는 바고요. 네, 간판이 없네요. 간판 뭐 공사하나 봐요. 간판이 없네요. 아, 여기 또 뭐 SS? SOS라고 해야 되나? SS 바라고 또 바가 뭐 하나 생겼네요. 근데 사람이 없네요. 차도 없는 거 보니까 아마 여기 서져 있는 차는 아마 가게 관계자 차일 거고요. 없습니다. 아, 진짜 사람이 주말인데 이 정도면은 거의 너무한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일요일인데. 여기 워킹 쪽 도네누 미니네 식당이 있고요. 여기 보면 왼쪽이 스카이트락 건물입니다. 그리고 화면 뒤쪽을 보시면 해운대 간판 보이실 거세요. 이제 대충 조금 이렇게 하면은 좀 이해가 되시겠죠? 저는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영상 찍었으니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좌회전하면, 자, 왼쪽에 바로 스카이트락, 그리고 아까 지나왔던 소야바 왼쪽으로 보이시죠? 저는 이제 거꾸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리고 에이스바 보이고요. 그리고 SS바도 보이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화면 왼쪽. 네, 관광객이 진짜 없긴 없네요. 진짜 너무 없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없는데. 네, 심각하게 없네요. 여기 오른쪽은 한국 여자분 같은데, 어학원 놀러 오신 분, 어학원 놀러가 아니지, 어학원 <laughs> 공부하러 오는 곳이죠. 어학원 공부하러 오셔갖고 주말이라서 잠깐 뭐 나온 것 같아요. 구경하러 나온 것 같고. 자, 저는 일단 영상을 여기까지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코리안타운부터 워킹까지 한번 관광객들이 얼마나 있는지 찍어 봤고요. 오늘 주말이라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 주말인데 이 정도밖에 없다. 뭐 사실상 없다라고 봐야 되죠. 관광객 자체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 진짜 가격 안정화가 제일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없으면은 업소들은 엄청 많고 식당들도 엄청 많은데 이 정도로 관광객이 없다 그러면은 버틸 수 있는 가게들은 없겠죠. 그죠?
일단은 오늘까지란다. <laughs> 오늘 저도 약간 말을 전해요. 오늘 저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좀 찍겠고요. 혹시나 뭐 다른 지역을 보고 싶은 지역이 있으시면 제 밑에 영상 댓글을 남겨주시면 참고를 해서 또 360도로 다양한 각도에서 시청자분들이 보고 싶은 각도로 보실 수 있게 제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원하시는 지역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항상 좋은 영상, 만족할 수 있는 영상 찍도록 노력에 노력을 할 수 있는 꾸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엇!